안녕하세요, Choitendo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여행지에서도 간편하게 쓸 수 있는 포키터 미니 스마트 빔 프로젝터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쓰는지랑 닌텐도 스위치랑 연결해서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열어보면 휴대용 미니 가방 안에 포키터 빔 프로젝터가 들어있습니다. 전면엔 렌즈, 오토포커스 센서, 흡기구, 배기구가 있고 위쪽으로 가면 여러가지 버튼들이 있어요. 뒤쪽에 있는 단자들은 전원, USB, HDMI, IR, AUX가 있습니다. AUX는 외부 음향기기를 연결할 때 쓰고 IR은 리모컨 신호를 받는 데 써요. 크기는 꽤나 작아요. 닌텐도 스위치 2랑 비교하면 이 정도고 성인 손과 비교하면 이 정도입니다. 자, 이제 전원 연결해서 한번 켜봅시다. 리모컨은 같이 동봉되어 있고 AAA 건전지도 같이 있으니까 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전원 키는 데 드는 시간은 5배속입니다. 약 21초가 걸리네요. 밝기는 600안시로 왼쪽이 야간에 불 킨 상태로 본 거, 오른쪽이 불 끈 상태로 본 것입니다. 직접 보면 불 킨 상태로도 꽤 볼만합니다만 당연히 끈 상태에서 더 잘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불 킨 상태로도 볼만했습니다. 기본 앱으로 넷플릭스와 유튜브, 프라임 비디오가 설치되고 그 외에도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 가능한 앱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키터 빔 프로젝터 하단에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장치가 없지만 다행히도 스탠드가 있어서 높이 및 각도 조절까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auto keystone 기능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드는 기능이에요. 빔 프로젝터를 이동시키면 초점을 다시 잡아줘야 되는데 auto keystone 기능으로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줍니다. 너무 편합니다. 이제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원과 HDMI를 꽂고 나면 화면에 선택 화면이 뜨는데 HDMI 선택해 주시면 바로 화면이 뜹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니까 몰입감이 다릅니다. 특히 여행 가서 호텔방 같은 데서 이렇게 즐기면 좋을 것 같고 집에서 누워서도 가능할 것 같네요. 오늘은 포키터 미니 스마트 빔 프로젝터를 사용해 봤는데요. 집에서 영화관 느낌 내고 싶을 때, 여행 갈 때 들고 가면 진짜 만족도가 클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 딱 좋아서 휴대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해상도도 1920 곱하기 1080으로 꽤나 화질도 좋고 무엇보다 auto keystone 보정으로 알아서 초점을 잡아주니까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장단점 짧게 정리하면 장점은 휴대성이 좋다. 핸드폰 스위치 연결 가능하고 와이파이만 있으면 충분히 사용 가능. 생각보다 소음이 크지 않음. 단점은 밝은 낮에는 조금 화면이 연해진다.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